육십오 페이지 개념 익히기. X의 크기를 구하라. 야가 육십 도죠. 사각형입니다. 내각은 삼백육십 도가 돼야 될 거요. 이백팔십 도를 빼니까 팔십 도죠. 계산 쉽죠? 계산이 귀찮습니다. 계산이 귀찮아요. 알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외곽이 많이 보이네, 그죠? 그럼 외곽의 크기 합을 쓸까요? 그럼 야는 백팔십에서 구십오를 빼니까 오, 예, 칠십오. 그죠? 아, 팔십오, 참. 팔십오 되죠. 그래야지 백팔십. 육십오 빼면 백십오. 어. 아니다, 이건 외곽이네요. 외곽이니까 그대로 놔놓고. 외곽의 크기 합은 백, 삼백육십 도죠. 그럼 여긴 칠십 도. 다 됐나? 그럼 육십, 사십, 팔십오, 육십오, 칠십. 다 더했는 게 삼백육십 도 돼야 됩니다. X까지. 오케이. 효과 영, 일, 오는 구, 백오십 도고, 그죠? 요거 백삼십, 백칠십, 영, 이, 삼백이십. 더하기 X가 삼백육십 돼야 되니까 X는 사십 도네, 그죠? 이 번 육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을 구하는 과정. 삼각형의 개수입니다. 삼각형 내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고, 삼각형은 네 개 만들어지고, 백팔십 도 곱하기 사, 칠백이십 도고. 점을 찍어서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 몇 개 만들어지니? 여섯 개 만들어지고, 삼각형 내각형 백팔십 도죠. 그럼 여섯 개. 근데 이거 다 더하면 뭐가 되니? 이 부분도 다 더했는 거니까, 그죠? 그럼 이 부분, 즉 삼백육십 도를 빼줘야 되죠. 그래야지 나머지 이런 내각의 크기의 합을 알 수가 있는 거지요. 육팔이 사십팔, 천팔십 도에서 삼백육십을 빼면 칠백이십 도다. 내각의 크기 합이 천이백육십 도, 내각 크기 합. 자, 그러면 어떻게? 어, 내각의 크기는 들어갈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니까요. N각형에서 이를 빼야 되죠. 이게 내각의 크기 합이고, 야가 천이백육십 도입니다. 그럼 n 빼기 이는 백팔십으로 나누면 얼마냐? 칠이죠. 칠, 팔, 칠이 오십육. 그럼 n은 구각형. 구각형인데 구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자기 자신과 양옆 뺀 여섯 개다.
얘들을 다 더하면 그냥 봐도 얼마일까요? 백팔십 도보다는 클 거고, 그죠? 음. 자, 요, 여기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할게요. 됐나요? 그럼 일 번하고 A하고 B하고 이 번하고 C하고 D하고 삼 번하고 E하고 F하고 사 번하고 H하고 G하고 다 더하면, 다 더하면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백팔십 도 곱하기 사니까 팔, 사, 삼십이, 칠백이십 도가 되겠죠. 근데 일, 이, 삼, 사 번은 막꼭지각으로서 사각형의 내각이죠. 그럼 일, 이, 삼, 사 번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니까 A, B, C, D, E, F, H, G 다 더했는 것은 그렇죠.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각을 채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번호 부여하는 거 좀 잘, 쌤 계산하는 거 좀 잘 보시고요. 정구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자, 정구각형 그냥 하는 것보다 정구각형의 한 외곽을 찾는 게 편해요. 삼백육십 나누기 구죠. 구, 사, 삼십육. 자, 외곽 하나가 사십 도니까 내각은 백팔십 도에서 빼면 되죠. 백사십 도 맞다. 이게 계산이 좀 더 편하죠. 아니면 삼각형의 개수 구각형 그죠? 곱하기 칠 나누기 구 이렇게 해도 되죠. 구, 백사십 도. 정십각형의 한 외곽은 삼백육십 나누기 십, 삼백육십 도. 정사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구십 도, 한 외곽의 크기는 같죠. 정다각형에서 한 내각의 크기와 한 외곽의 크기의 합은 항상 같다. 항상 몇 도다? 정다각형 아니라도 항상 외곽, 내각 하나씩 한 외곽과 한 내각 합하면 백팔십 도 돼야 되고, 정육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정오각형 내각의 크기 합 비교해야 되네요. 정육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 곱하기 삼각형이 네 개 들어가죠. 팔, 사, 삼십이, 칠백이십 도고, 오각형은 삼각형이 세 개 들어가죠. 오백사십 도 빼면 백팔십 도다. 그죠? 내각의 크기와 외곽의 크기의 총합이 천사백사십 도인 정다각형의 한 내각. 그러니까 어, 천사백사십 도가 되는 몇 각형인지를 알아야 되죠. 근데 이 중에서는 정이기 때문에 또 정이기도 하고 또 내각의 크기의 합과 외곽의 크기의 합을 더했는 게 천사백사십 도라. 내각의 크기의 합은 항상 다르지만 외곽의 크기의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잖아요. 그렇죠. 그럼 내각의 크기 합이 얼마야? 삼백육십 도를 빼면 즉 천팔십 도라는 얘기죠. 내각의 크기 합이 천팔십 도가 되는 다각형. 백팔십 도 곱하기 삼각형은 n 빼기 이죠. 야가 천팔십이 된다. 그럼 n 빼기 이가 얼마? 어, 나누면 얼마지요? 아이, 백팔십 얼마고 이거? 육, 팔이 사십팔, 육이가 육, 영, 육, 팔이 사십팔, 육, 육이네, 그죠? 그럼 n은 얼마? 팔각형이죠, 팔각형. 정팔각형입니다. 정팔각형의 한 내각, 정팔각형은 삼각형이 몇 개 들어가 있다? 여섯 개 들어가 있다. 나누기 팔, 그렇죠. 이, 사, 팔, 삼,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백삼십오 도다. 요렇게 해도 되고, 정팔각형의 한 외곽은 삼백육십 나누기 팔이니까요. 팔, 사, 삼십이, 팔, 오, 사십. 하나의 외곽이 사십오 도니까, 이게 사십오 도니까 나머지 내각은 백삼십오 도가 되겠죠. 한 외곽의 크기가, 자, 자꾸 하니까 헷갈리지. 정확하게 기억만 하면 됩니다. 차분하게. 한 외곽이 육십 도인 정다각형. 정다각형 외곽의 크기 합은 항상 삼백육십 도고요. 정 n각형, 그게 한 외곽인데 육십 도잖아요. 그럼 n은 얼마? 육, 육각형이죠. 정육각형의 대각선 개수입니다. 그렇죠. 여섯 개 꼭지점에서 쏠 수 있는 대각선이 각각 세 개씩이죠. 나누기 이 하면 삼, 삼, 구, 아홉 개. 내각과 한 외곽 크기 비가 일 대 일이에요. 자, 한 내각과 한 외곽을 더하면 항상 백팔십 도가 되는데 얘를 삼 등분 했으니까 외곽의 크기를 구합시다. 외곽의 크기가 백이십 도죠. 백이십 도. 내각의 크기가 육십 도고. 뭐야? 이런 정삼각형이다. 그죠? 어. 정삼각형이 육십, 육십, 육십이죠. 구 번 정오각형 두 변 연장 요 X의 크기를 구하라. 그럼 정오각형의 뭐 한 내각의 크기만 알면 되죠. 한 내각의 크기는 정오각형은 삼각형이 세 개 들어가죠. 그리고 나누기 오를 하니까 오, 삼십오, 오, 육, 삼십, 백팔 도네. 그죠? 그럼 얘는 칠십이 도, 얘도 칠십이 도, 백사십사 도니까 삼십육 도가 되겠다.